네, 안녕하세요. 코인 알려주는 코인 독학입니다. 오늘은 플라즈마 코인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영상 후반부에 중요 세력 정보와 내용들, 자료 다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플라즈마 코인 최근에 상장하고, 상장이 물론 당연히 어떤 코인이든 똑같아요. 상장하면은 이제 상승 고가 찍고 바로 이렇게 쭉 떨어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근데 플라즈마 코인 오늘도 많이 하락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 플라즈마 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해외 거래소에도 많이 거래가 잘 되고 있고요. 국내 거래소에서 거래만 되고 있는 scam 코인이 아니라는 거죠. 그 다음에 해외 거래소가 오히려 더 거래량이 더 많습니다. 바이낸스 다들 잘 알고 계실 거예요. 바이낸스든 뭐 바이비트든 주요 대형 거래소에 잘 거래가 되고 있는 상태고요. 근데 lockup 일정을 살펴보자면 18%가 지금 유통이 되고 있고 82%가 lockup이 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매달 25일마다 lockup 해제 일정이 있습니다. 근데 올해는 당연히 없고요. 내년 9월 25일부터 이렇게 lockup 해제가 있어서 장기적인 관점엔 좋지 않다. 근데 현재 거래가 활발히 잘 이루어지고 있으니 단기적으로는 발라먹어도 괜찮아 보이는 걸로 나타나고요. 그 다음에 물론 10월 25일, 이번 달 25일이랑 다음 달 내년 9월 25일 전까지는 소량으로 lockup 해제가 있습니다. 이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상위 보유자도 개발팀, 즉 재단에서 어느 정도 물량이 있기 때문에 이 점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플라즈마 코인이 뭐 최대 공급량도 무제한이고 lockup 물량도 아직 너무 많고 상위 보유자 이것 때문에 무섭다, 이거 사기 코인 아니냐 하실 수 있는데, 우선은 무제한인 이유는 플라즈마가 이제 수수료가 없는 테더 전송이나 UADC, USDC 뭐 전송이나 뭐 맞추면 전송할 때 필요한 가스를 대체하거나 뭐 이러한 장점 때문에 이렇게 무한 발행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이게 가격이 하락할 것 같으면 지네들이 이제 소각을 하면서 밸런스를 맞추는 게 정상이긴 합니다. 그리고 아직 그 개발팀에서 이 갖고 있는 물량이 한 3년 동안은 lockup이 걸려 있기 때문에 3년 동결 이후 그 다음에 1년 이후에 또 팔 수가 있어요. 즉 4년이란 시간이 남아 있기 때문에 개발팀에 대한 뭐 대규모 lockup 해제 일정은 없다고 나타났고요. 이렇게 플라즈마 개발팀 물량 매도한 적 없다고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이게 소문이 있었습니다. 플라즈마에서 상장하고 바로 매각 소문이 있어서 우리 팀 및 투자자에 할당된 플라즈마 물량은 3년 lockup, 그 다음에 1년 클리프 조건이 적용돼서 현재까지 매각한 적 없다고 해서 소폭 상승 이후 조정을 받으면서 오늘 하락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점 좀 참고하셔서 조금 매매하셨으면 좋겠지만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좋지 않습니다. 예. 왜냐하면 장기적으로 가면은 이제 lockup 해제도 있고 그 다음에 4년 뒤에는 이 개발팀에서도 팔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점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혹여나 상장하고 상장밈에 물려 있으신 분들 답답하고 막막하실 텐데요. 우측 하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연락드려서 뭐 목표가면 목표가, 탈출 타점이면 타점 잡아드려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코인판 자체가 차트를 보고 기술적 분석을 해서 수익을 내는 방식보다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정보력 싸움으로 수익을 내는 시장입니다. 대체로 시장의 움직임은 세력 또는 고래들의 의지에 따라 좌우되는 경향이 크고요. 누구보다 실시간으로 이런 세력과 고래들의 움직임을 알고 계시다면 매매하시는 데 있어서 더 쉽게 수익을 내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정보들을 여러분들도 활용하실 수 있게 공유해드리고 있고, 급등정보 브리핑 해드리기 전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트레이딩방 소개를 잠깐 해드릴 건데요. 무료 트레이딩방에서는 이번 주 중요 일정, 경제 지표들 다 확인하실 수 있게 안내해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lockup 일정들도 참고하시라고 이렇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고래 투자자들의 이체 내역, 그 다음에 포지션, 그 다음에 lockup 상황 등 이렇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거 참고하시면 매매하시는 데 있어서 당연히 굉장한 도움 되실 거고요. 입장 희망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문자 보내주셔야 제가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급등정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급등정보 중에 하나인 기업 정보인데요. 트럼프 일가가 코인을 토큰 매수 목적으로 투자한다고 밝혀서 인수합병 추진해서 트럼프 미디어 그룹 크로노스 스트래티지로 이렇게 발표하면서 엄청난 상승이 일어났죠. 그리고 이제 기관 투자인 세계 제일투자은행 JP모건에서 뉴메레르 코인을 투자를 하면서 엄청난 상승이 일어났는데요. 저가 대비 3배 가까이 상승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으시고, 이게 어느 정도의 투자를 하냐면 5억 달러예요. 뉴메레르 코인 시가총액이 4억 5천 달러입니다. 근데 시가총액보다 더 많은 5억 달러를 투자를 한다고 밝혀서 엄청난 상승이 일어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정부 정보인 미국 상무부가 블록체인 파트너로 피스 네트워크를 파트너로 선정을 하면서 엄청난 상승이 일어났죠. 하루아침 사이에. 이렇게 이러한 정보들 바라보시면은 정부, 기관, 기업 등 암호화폐 시장에 대거 많은 자금들이 유입이 되면서 좀 개인 투자자가 살아남기 힘든 시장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러한 움직임들을 누구보다 빠르게 포착을 해서 이용을 하셔야 현재 시장에서 수익을 내실 수 있는 구조고요. 이러한 정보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우측 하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 당연히 남겨주셔야 되시고요.
우선은 트레이딩 방에서는 이러한 정보들 뿐만이 아니라 매수세가 들어오는 히든 종목들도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8월 22일에 파일코인 안내해드렸던 거 9월 1일에 익절하는 모습, 그 다음에 9월 1일에 미토코인 안내해드린 거 9월 10일에 익절하는 모습, 그 다음에 8월 27일에 리졸브코인 안내해드린 거 9월 9일에 익절을 하고 순환매로 에테나코인 진입을 해서 바로 익절을 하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9월 16일에 바벨론 진입해서 9월 17일에 익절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트레이딩 방에서 매집 들어온 히든 종목 공유뿐만이 아니라 차트 교육 자료도 무료로 배포를 해드리고 있고, 어려워하시는 분들을 위해 1대1로 코칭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공부하시라고 환경과 여건 만들어 드렸습니다. 이제 제발 돈 내고 배우시지 마시고요. 이제 그만 악성 업체 또는 세력에 의해 시드 뺏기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코인 트레이딩으로 조금 유명한 암호화폐 업계에서 유명한 원효띠라는 인물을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제가 왜 갑자기 원효띠를 소개를 하냐면, 그것이 알고 싶다에서도 최근에서 이렇게 원효띠의 신상 개인정보를 이렇게 아예 적나라하게 지금 제보를 받고 있죠. 근데 원효띠는 어떤 인물이냐면, 당연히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 설명해드리자면, 2017년도 12월 달에 600만원으로 투자를 해서 코인 투자를 해서 2022년 3,400억을 찍고 2024년에는 최고 시드 4,080억을 도달을 했죠. 근데 지금 현재도 활발하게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활동을 하고 있고요. 근데 제가 왜 원효띠를 갑자기 소개를 해드리자면, 이번에 UX링크라는 코인이 해킹을 당했습니다. 개발팀 지갑에서 해킹을 당했는데, 개발팀 지갑뿐만이 아니라 이 권한까지도 해킹을 당해서 지갑에 있는 UX링크 수량은 당연히 이제 매도를 했고요. 그 다음에 권한까지 해킹을 당했으니 뭐다? UX링크의 코인을 무단 발행을 10억, 총 4억 5천 개의 UX링크가 기존에 있었는데 10억 UX링크를 무단 발행을 해가지고 이걸 또 매도를 했죠. 그래서 엄청난 가격 하락을 맞이할 수 있는데요. 이거는 엄청난 악재죠. 근데 원효띠가 UX링크 이 해킹 사실을 알자말자 바로 공매도를 쳐서 엄청난 수익 59,000불, 거의 6만 달러 정도로 수익을 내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누군가한테는 악재지만 누군가한테는 호재일 수가 있다는 이 방식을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잠깐 소개를 해드린 거고요.
굳이 호재여야지만 내가 돈을 벌 수 있는 수단이 아니라 악재, 호재, 수단, 방법 상관없이 수익을 내셔야 지금 시장에서는 살아남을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헤징 투자 방식이나 이런 식으로 악재를 호재로 만드는 노하우 등 소개해드리고 교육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연락드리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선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